세 개?
그러면 좀 그러지.
이것도 하나 사자. 물티슈. 이거 10,000원 채워야 주차권 주는데? 약간?
내가 뚫어 달라 그럴 거거든, 대전에.
뭔 소리야? 아직 안 보인다. <laughs>
그러니까 부엌 뒤면 냉장고가 싹 다 털어야 되겠다.
요거 다 욕실 샘플들이에요. Bathroom samples. 이사 가면은 이거를 하나씩 다 비우는 게 저의 새로운 미션이 될 것입니다.
저는 반신욕을 하려고 물을 받고 있어요. 지금 발만 엄청 빨개졌죠? 발부터 담그고 있었거든요. 피곤해서. 이렇게 반신욕 할 수 있는 날이 오늘이 마지막이에요. 왜냐면 새로 이사가는 집에는 이 욕조가 없으니까. 사실 그냥 자도 되는데 아이디어스에서 입욕제 저번에 선물로 보내주셨거든요. Midnight in New York이라는 약간 보라색? 엄청 예쁘죠? 지금 넣으면 되는 건가? 저 이런 입욕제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 넣어볼게요. 헉! 우와! 물 색깔 봐요, 여러분. 진짜 예쁘네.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웬일이야. 이제는 노란색이 나오네요. 아, 좋다. 태풍이 왔어요. 자, 여러분, 내일 가져갈 짐이 다 정리가 됐습니다. 와우. 드디어 갑니다, 이사. 방금 제가 샤워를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쓴 드라이기까지 다 넣었습니다. 내일 오전 7시에 이삿짐 센터가 올 거예요. 이 집은, 세종의 집은 뭐랄까 좋은 기억인 것 같아요. 여기서 일도 많이 했고 가족들이랑 가깝게 살아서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제 저희 집 반려동물들이랑도 좀 더 많은 시간을 보낼 수 있었고 자주 좋은 기억들이 많아요. 근데 이 집은 솔직히 조금 컸던 것 같아요. 저 혼자 살기에는. 그래서 이 집 자체에 굉장히 애착이 간다기보다 세종에서 살았던 요 1년이 기억에 많이 남을 것 같아요. 좋아요, 서울로 가는 것도. 지금 팩이 입술 위에까지 있어가지고 지금 그 에센스가 자꾸 입안에 들어오거든요. 내일 이사를 할 때 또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가네요. 짐을 다 옮겼습니다.
뭐 뭐냐면은 선생님 한 잠자리 없어요. 오늘. 왜? 그거 그러는데.
이거 다 새 화장품이거든. 지금 넣을 데 없어가지고 여기다 이거 놔둬.
그럼 안 보인다 너.
왜? 어차피 며칠 안에 넣을 건데. 지금 꼴보기 싫다고?
응. 아, 그냥 열면 돼. 그거 열 때 그거 다 날개 안으로 다 집어넣어버리라.
맛있게.
맛있네.
이 소스 진짜 맛. 이거는 소스 찍어 먹으면 맛있어.
음,
맛있지?
음, 음.
그냥 소스 찍어 먹어.
안녕하세요. 새 집에서 혼자 눈 뜨는 첫날입니다. 주말까지는 이제 짐 옮기고 정리하는 거 도와주신다고 엄마랑 동생이 와 있었고요. 오늘은 처음으로 혼자 이제 집에서 보내는 첫날이죠. 제대로 된 그 전체적인 모습은 아직 가구가 안 들어오기도 했고 해서 룸 투어를 제대로 찍을 때 보여드리겠지만 대강 요런 느낌이고요. 요 정도의 짐, 그리고 옷 박스 하나 정도 정리할 게 남았어요.
파스타를 해먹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파스타 면이 남았거든요. 새우, 마늘, 그리고 파스타 면. 아침이어서 조금만 먹을 거예요. 제가 파스타를 만들 때마다 레시피를 알려달라는 분들이 많으셔서 오늘은 그냥 만드는 걸 찍어볼까 합니다. 지금 파스타 면 넣고요. 그리고 소금을 좀 굵은 소금, 저는 이건데 얘를 면수가 좀 짜다고 느낄 정도로 넣어줄 거예요.
일단 요 정도만 해놓고. 저는 이면을 썼는데 어떤 거 쓰셔도 상관없어요. 오, 짜다. 크게 반 스푼 정도 넣으면 되는 것 같네요. 아까 그거 다 넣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리고 준비물은 새우, 마늘, 액젓, 페퍼로치노, 올리브유 이렇게 됩니다. 요랑 치즈. 저는 요거 치즈. 먼저 약한 불에 마늘이랑 새우꼬리랑 올리브유랑 해가지고 기름을 내줄 거예요. 제 인덕션으로는 되게 오랜만에 요리해보는 거라서 지금 감이 좀 안 잡히는데. 그리고 페퍼로치노도 넣어줄 거예요. 저는 좀 매콤하게 먹는 거 좋아해서 4개 정도 넣었어요. 그리고 파스타 면도 다 됐거든요. 그리고 면을 넣으면서 불 온도도 가장 높게 올려야 돼요. 요렇게 팔팔 끓고 있죠. 다시다도 좀 넣어주세요. 그리고 액젓으로 간을 마무리를 하시면 돼요. 간 보면서 짜지 않게. 바게트 빵까지 얹어서 다시 완성입니다. <laughs> 잘 먹겠습니다. 정말 조금만 하려고 했는데 너무 과하게 됐어요. 양이. 이 바게트 빵에 마늘을 올려서 먹는 게 맛있어요.
오랜만에 그 싱가포르로 이직한 친구가 저희 집으로 오기 때문에 이불 빨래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차피 이사 오면서 또 먼지도 뒤집어 썼을 거기 때문에 안 그래도 빨래를 하려고 했었거든요.
집 근처에 빨래방이 있어가지고 빨래방에 가서 이불 빨래를 건조까지 싹 해서 올 거고, 빨래를 하는 동안 아이폰 브이로그를 좀 편집을 하고요. 다시 돌아와서 화장을 하고 나갈 거기 때문에 지금은 요거 키노닉스 로지 톤업 선밀크 이것만 발라서 그냥 아주 살짝 톤 정리만 하고 갈게요. 그냥 선크림 바르는 김에 톤업만 살짝. 롬앤 시스루 매트 틴트 1호 핑크 폴드. 빨래방 룩입니다. 쓰레기가 있네요. 면바지, 가방, 이불, 신발.
저는 이제 곧 출발해야 돼요. 이 빈티지 원피스에 안에 남방 입어줬고요. 그리고 목걸이 요거 했고 귀걸이는 그냥 요즘 제가 빼지 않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가방은 라빠레트 가방이고요. 신발은 요거 신겠습니다. 제가 전에 엄청 편하다고 강추했던 BDK 로퍼. 다녀올게요. 늦었어요. 짐 정리?
응, 응.
거의 다 했어. 많이 했어.
가 더 저렴할걸? 천연인가? 홍대 이런 데도 있어. 나? 어. 근데 얘는 오피셜이고. 근데 이런 난 이거를 오늘 하고 왔어. 너 이런 걸 하고 싶으면 해도 되고, 아니면 다른 걸 너의 디자인을 하면은 더
마셔봐. <laughs> 맛있어. 트로피칼 민트. 맛있지?
엄청 청량이다. 맞아.
진짜 뭐가 가스를 차게 하는 걸까?
너도 우유 못 마시고 그래?
나 우유 마시면 잘 소화 안 돼.
우리 그 티라미슈 롤케이크 먹어서 그런 거 아니야?
그래? 그러기엔 나 진짜 조금 먹었는데 방구가 이렇게 많이 나온다고? <laughs> 내 친구가 갔고 오늘은 원래는 여기 뾰루지 엄청 큰 게 있어가지고 이거 염증 주사를 맞으러 가려고 했는데 아침부터 친구 아침 일찍 나가고, 그리고 11시에 냉장고 수리기사님 오셔가지고 손 봐주실 게 있어서 그분 오셨고, 또 오후 1시에는 인터넷 기사님 오시고 이러면서 계속 제가 잠을 제대로 못 잔 거예요. 그래서 모두 다 가시고 나서 잠을 좀 더 자고 지금 일어나가지고 떡볶이를 먹으려고 엽떡을 시켰어요. 제가 세종에 있을 때는 엽떡을 많이 안 먹었거든요. 미쳤다. 비주얼 보세요, 여러분. 주먹밥, 밥이랑 같이 먹으려고. 짠! 일단 지금 첫 끼라서 밥을 넣고 맛있네요, 맛있다. 그리고 저는 햄 추가를 꼭 해요. 햄 7개, 1,000원. 벌써 시간이 새벽 1시 31분이에요. 저는 엽떡을 먹고 빅뱅 이론을 보면서 하루 종일 빈둥댔어요. 아, 그리고 이건 에어컨 소리예요. 에어컨 짱 시끄러워요. 제가 이번에 이사할 때 짐을 싸다 보니까 차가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착실하게 빨리빨리 먹으려고 1일 1차를 하기로 다짐했답니다. Good morning. 오늘의 차를 골라봅시다. 오늘은 요거 Rose Blossom 마셔볼게요. 아침이니까 기분 좋게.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너무 뜨거울 것 같아요.
메이크업은 끝났어요. 오늘은 처음으로 요거를 써봤어요. 이거 소유님이 아마 만드셔가지고 저번에 소유님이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이사 오고 나서 제대로 처음 써보게 되네요. 지금 마음에 들어요. 굉장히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요즘에 요거 두 개를 지금 거의 제 몸처럼 하고 있거든요. 이거 되게 오랜만에 뺐어요. Ana Luisa 제품인데 이게 8월 달까지 세일을 했었단 말이에요. Buy one get one 50% off로. 그때 제가 그 코드를 사용해서 구매를 했어요. 근데 그때는 사실 요 귀걸이보다는 요 목걸이가 더 가지고 싶어서 이제 귀걸이는 살짝 끼워서 구매를 한 건데 이 귀걸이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거 데일리로 하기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한 느낌이 안 나가지고 그냥 계속 끼고 있어요. 저 원래 귀걸이 잘 오래 못 끼고 있는데 차를 다 마시고 나가야지. 너무 뜨거워서 많이 못 마셨어요. 추석 지나고 나면은 머리 파마하려고요. 매직도 거의 다 풀렸고 머리도 길어가지고 파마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내 구독자분이 선물해주신 책이에요. 이번에 읽어보려고요. 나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요 목걸이가 제가 엄청 사고 싶어가지고 구매한 목걸이인데 되게 예쁘죠? 가방은 요거는 썸데이이프에서 구매한 블라우스, 그리고 얘는 판도라핏 바지입니다. 제가 다리가 엄청 길어 보인다고 했던 그 바지. 저의 OOTD. 왜냐면 저 오늘 이거 환불해야 되거든요. 이제 곧 추석이어가지고 오늘 아니면은 환불하러 갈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얘를 환불하러 갑니다.
서울에선 한 번 나갔다 오는데 기본 1시간 이상이라는 것을 잊고 살았어요. 너무 힘들다. 환불만 하고 왔는데.
커피는 여기다 모아놓습니다. 이거 예전에 웰라주에서 보내주셨던 안에 팩이 가득 들어있는 요 수납함이었는데 정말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요. 제가 가장 좋아하는 것은 요거예요. 아플라지요? 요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laughs> 낮잠을 조금 자고 일어났고요. 저는 이제 추석을 보내러 집으로 가려고 동생이랑 같이 운전해서 갈 거고, 그래서 화장을 지우고 갈 겁니다. 쿠션 괜찮은 것 같아요. 지속력이 괜찮네요.